어제도 영화?
오늘도 영화,
내일도 영화?
매일 영화. <laughs> 오랜만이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수행입니다.
실버입니다.
자, 오늘 영화는 어떤 거죠?
그래서 진짜 이렇게 돌아오는데 또 대작이 개봉했습니다.
네, 신나는 영화 들고 왔습니다.
바로 위키드 가지고 왔습니다.
위키드. 음,
뮤지컬 원작으로 이미 브로드웨이에 큰 사랑을 받은 작품.
음. 제가 근데 뮤지컬을 못 봤어요. 봐야 되는데.
저도 영상으로 봤어요.
뭐 충분한가요?
영상으로. 브로드웨이 가서 못 봤어요.
아, <laughs> 중요하죠.
<laughs> 못 봤어요. 네. 영상으로 봤고요. 어쨌든 위키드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음.
어떤 작품인가요?
일단 위키드는 뮤지컬 실사 영화고 원작이 그레고리 맥과이어 소설 위키드인데 지금 시즌 1 딱 소설상 중반부까지 이야기를 담고 있고 요게 뮤지컬로 치면은 딱 1막 끝난 시점까지래요.
음, 음, 음. 음. 아,
영화 내용이.
이게 시즌 2가 내년에 개봉된다고 하는데 그럼 3, 4도 기대해 볼 수 있어요?
음. 음. 근데 이 뮤지컬이 2막까지 있어서 아마 시즌 2에서 끝나지 않을까.
아, 마치지 않을까.
그리고 또 오즈의 마법사 내용이랑 연결이 되는데 거기서 서쪽 마녀 우리의 엘파바가 죽습니다.
음, 엘파바, 엘피.
그래서 이게 아마 시즌 2가 끝일 거예요.
아, 네.
음.
그러니까 제가 간단한 좀 줄거리를 소개해드리자면 위키드, 오즈의 마법사 프리퀄 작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서쪽 마녀 엘파바와 착한 마녀 글린다 <laughs> 두 마녀의 과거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갈린다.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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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너 글린다.
글린다. Yeah, 글린다.
<laughs> 글린다.
<laughs> 글린다.
이렇게.
네, 이 초록 피부로 태어나서 세상으로부터 소외받은 엘파바, 그리고 아주 완벽한 모습으로 모든 이의 사랑을 받는 글린다. 두 마녀가 오즈 마법 학교에서 학창 시절에 만나는 거죠. 그리고 서로의 차이로 인해 처음에 갈등을 겪지만 점차 우정을 쌓아가는 그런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결과적으로 서쪽 마녀는 나쁜 마녀로 낙인이 찍히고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데 그게 바로 이번에 개봉한 영화 위키드의 내용입니다.
음. 음. 저 울었어요.
울었어?
<laughs> 눈물을 주르륵.
어디서?
<laughs> 수행은 언제 울었냐면 엘파바가 파티에 글린다로부터 받은 촌스러운 모자를 쓰고 가서 모두가 비웃을 때 춤 동작을 하나 합니다.
그러니까 어디서? 음, 음. 어?
그때 다 비웃고 있는데 글린다가 똑같이 앞에 가서 동작을 취하고 나중에 두 사람이 포옹하는데 뭔가 서로 계속 미워하고 진짜 제 꼴 보기 싫어 하던 관계에서 뭔가 애정을 느끼는 이런 애증의 관계로 변모하는 순간이 뭔가 찡하게 가슴을 울렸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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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도 근데 그 포인트에서 눈물 또르륵 했거든?
음, 음,
근데 나는 엘파바가 아랑곳하지 않게 모두의 야유를 받는데 무대에서 춤을 추는 거야.
음, 진짜.
그게 너무 뭔가 안쓰럽고 안쓰러우면서 한편으론 대단하고.
맞아. 음.
그러니까 남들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는 거잖아.
그런데 사실은 신경 쓰지 않는 게 아니라 신경 쓰지 않는 척하는 거다. 어떻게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있어란 대사를 글린다가 해.
아,
그러니까 미워하는 관계인데 누구보다 서로를 잘 아는 거야.
그치, 맞아, 맞아.
어.
아니까. 맞아. 아, 그래서 나도 거기서 마음이 동했어.
음. 그치. 어떻게 신경 안 쓸 수가 있겠어?
음, 음.
그냥 그런 척 하는 거지. 라고 할 때 좀 찡하더라고.
그리고 그 장면에서 소음이 다 죽더라고.
음, 음.
그러니까 집중하게 만들더라고, 영화 속에서.
맞아, 맞아. 음, 음,
그런 설정도 너무 좋았던 것 같아.
맞아.
그러면서 둘이 즐겁게 춤추고 그게 또 전파가 돼서 모든 사람들이 그 우스꽝스러운 춤을 같이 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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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것까지, 결말까지 완벽했다.
또 이 사운드 트랙 하나하나가 다 너무 좋았고, 사실 수행이 느꼈을 때 이번 위키드는 진짜 11월의 선물 같은 영화가 아니었나.
맞아. 음,
왜냐면 그 픽사 애니는 항상 시작할 때 픽사 presents라는 로고가 처음에 뜨는데, 근데 물론 픽사에서는 presents를 제공하다의 의미로 썼겠지만 수행한테는 그 presents가 선물이라는 느낌으로 다가왔거든.
오, 음. 찐 선물? 오,
그러니까 이 영화 자체가 이 관객들에게 주는 픽사에서 주는 선물이 아닌가.
선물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저도 굉장히 재밌게 봤고요.
음,
이게 근데 또 극장을 가서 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위키드라는 어떤 프랜차이즈의 이름값이 있잖아.
음,
갈 수밖에 없어요.
팬들이 너무 많습니다.
음. 그리고 캐스팅이 화려해.
음.
아리아나그란데.
아, 왜 이렇게 예뻐? 너무 진짜 나는 인간 자체가 저 사람은 저렇게 노래 안 부르고 춤 안 췄으면 뭐 하고 살았을까?
어. 뭐하고 사나, 나도.
<laughs> 끼가 미쳤다.
맞아, 맞아. 나는 약간 아이유가 생각나.
어, 근데 실제로 그런 기사들도 있었잖아.
한국의 아이유. 많아?
뭐, 비교하는 기사도 있고 했는데.
어, 뭔가 진짜 연상이 되더라고.
음, 맞아.
너무 찰떡 캐스팅이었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양자경 님도 나오더라고.
카리스마 대박이야, 항상.
음. 그리고 신시아도 이번에 나는 제대로 처음 봤는데, 그 전에 작품들이 또 대단했더라고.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캐스팅도 너무 화려했고, 그 존추 감독이 이번에 연출을 맡았는데, 존추 감독이 과거에 필모를 보니까 이런 작품들이 많았더라고.
음, 음, 음. 아, 뮤지컬 영화가 좀 있었나요? 어.
오, 그 스텝업도 존추가 하지 않았어?
맞아.
스텝업.
스텝업.
그러니까 뭔가 음악적인 요소에 이미 좀 그 연출력이 뛰어나지 않았나.
감각이 있는 감독이네.
음. 그리고 보니까 위키드가 계속 영화로 제작되려는 시도가 있었대.
음,
근데 무산되어 왔었나 봐.
사실 워낙 팬들도 많고 뮤지컬로서 인정받은 작품이다 보니까 연출에 대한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음. 음.
왜냐면 자칫 잘못하면 이 원작을 망쳤다는 욕을 먹을 수도 있잖아.
음. 맞아. 맞아. 근데 존추 감독이 연출을 맡기로 하면서 이게 일사천리로 됐다고 하더라고.
음.
존추 감독 신의 한 수이지 않았나.
아, 그래서 생각보다 이 작품에 좀 중국계 배우들이 많이 등장을 한 걸 수도 있겠다.
아시안, 맞아, 맞아.
어, 음, 또 러닝타임이 꽤 길어.
아, 이분 자체가, 그치, 맞아.
160분이야. 거의 3시간에, 3시간에 가까운 시간인데, 진짜 재밌게 본 것 같아.
2시간 40분. 맞아. 음. 음. 영화 보면은 에메랄드 시티 나오잖아.
음,
그 시티에 가는 그 장면들이 어떤 게 연상이 됐냐면 주토피아에서 주디가 기차 타고 그 메인 시티로 들어가는 장면.
음, 음,
그리고 엘리멘탈.
음.
엘리멘탈에서도 시티 나오잖아. 그러니까 그런 장면들이 연상됐어.
그러니까, 아마 이동했던 것 같아.
근데 그게 되게 화려하고 뭔가 마법적이고 신비스러운 분위기가 팍팍 나서 그런 요소가 또 재밌었고, 아, 또 인상 깊었던 게 에메랄드 시티가 CG가 아니래.
그치. 음, 맞아, 맞아. 음, 어, 그래? 그럼 다 제작한 건가?
건물을 다 지어서 직접 촬영한 거래.
어,
그리고 또 먼치킨 랜드 생각나?
응, 응, 응.
형형색색의 꽃밭? 이것도 실제로 900만 송이의 튤립을 직접 심어서 찍은 거야.
어, 대단하다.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들.
근데 확실히 CG보다는 그렇게 직접 세트를 제작하고 소품을 연출하는 게 배우들도 몰입하기 훨씬 편하고 좋다 하긴 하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작품이 완성되면은 그게 그 정성 들인 게 관객들한테 느껴지는 것 같아.
느껴져.
어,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타이타닉 봐봐. <laughs> 타이타닉 같은 작품이 대표적이잖아.
<laughs> 음, 맞아.
아마 요것도 그렇지 않았을까. 그리고 음악이 정말
진짜 이거는 거의 돌비 시네마에서 다시 들어야 될 것 같아서.
봐야 돼. 어. 용화맥, 돌비 요런 데서 보면 더 재밌을 것 같아.
음, 맞아요.
사실 유명한 노래 이미 뭐 Popular, 뭐 Defying Gravity 이런 거는 원래 유명하잖아.
음, 음,
근데 극 중에 그 노래가 있어. What is Feeling?
음,
이게 어떤 노래냐면 극 중에서 엘파바랑 글린다가 학교에서 만났는데 사실상 엘파바가 전교생 왕따를 당하잖아. 글린다가 친구들하고 다 친하게 지내면서 엘파바를 좀 따시키는 그게 이제 하나의 극으로 뮤지컬로 나오는데 그때 학교 안에서 군무가 나오는 게 바로 이 What is Feeling이거든?
음, 음.
너무 재밌지 않아?
맞아, 맞아, 맞아.
그 군무가?
음.
나 그거 보는데 뮤지컬 보는 것 같은 거야.
따라하고 싶었어?
그 군무도 착착착 딱딱딱 맞고 요런 요소들이 또 하나의 재미 포인트였다.
음, 맞아. 뮤지컬 영화 좋습니다. 항상 힐링되는 것 같아, 보면은.
맞아요. 저희가 그렇게 재밌게 봤는데 자, 그러면 인물 캐릭터 한번 분석해 볼까요?
음. 저는 엘파바, 우리의 서쪽의 마녀를 조사해봤는데, 저는 이 서쪽 마녀라고 하니까 자꾸 그 에일리의 서쪽 하늘 노래 생각나고, <laughs> 그리고 계속 그 unlimited란 단어가 이 엘파바한테는 적용이 되잖아?
음. 그치, 상징적이지.
계속, 응, 나한테 한계를 두지 말라 하는데, 계속 그 B의 I do, I do 계속 그 노래 두 개가 자꾸 생각나는 거야.
아이들. 어, 진짜 그렇다. 어, 나 몰랐는데.
어. 그리고 약간 서쪽 하늘 에일리 노래도 좀 되게 뭔가 감성적이잖아, 노래가.
그렇지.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아무튼 요 엘파바 되게 이입해서 봤습니다.
서쪽 마녀. 음,
일단 오즈의 마법사는 제가 봤는데 위키드는 정말 이번에 처음 봐가지고 나는 서쪽 마녀가 무조건 악당이라고만 생각을 해왔다?
음, 음, 음.
근데 그게 아니었다.
그니까,
서쪽 마녀 누구보다 오히려 글린다보다 착한 심성을 가진 재능충이었다.
오. 그니까 그야말로 낙인 찍혀서 나쁜 마녀가 된 거지.
<laughs> 그렇지. 음.
원래는 아닌 사람인 거잖아. 음,
진짜 이번 이 위키드 작품을 통해서 태어날 때부터 악당 혹은 천사는 없는 걸로 결론이 났습니다.
음. 맞아, 맞아.
그리고 진짜 마법에 너무너무 재능이 있는 재능러잖아, 진짜.
음.
그냥 재능이야.
찰떡, 맞아.
근데 물론 이제 나중에 이 재능으로 다 학교도 입학하고 에메랄드 시티도 초대받고 하는데 그 에메랄드 시티의 마법사들한테 이용을 당할 상황에 처해서 어쩔 수 없이 악당이 되고 만 거지.
음. 맞아. 어, 어.
근데 이걸 보면서 사실은 좀 타고난 재능이 중요하지 않나, 사람 <laughs> 살면서. 그리고 그 재능이 있음과 동시에 그 재능을 알아봐야 되는 것 같아.
음,
나든 뭐 알파바로 치면은 교장 선생님이든.
음. 그치. 그거를 이끌어줄 어떤 지도자.
음, 맞아. 그걸 잘 만나야겠다 생각 들었어.
어, 맞아. 그 귀인이지, 그야말로.
음. 그리고 글린다 보면서도 약간 친구 따라 강남 가는 느낌? 에메랄드 시티 같이 가는 거 보면서.
그렇지, 그렇지. <laughs> 많은 걸 <laughs> 느끼셨네요.
어, 그 한국의 속담을 많이 느낀 것 같아요, 저는.
오, 불변의 진리다.
어.
아니, 근데 왜 그런 말 있잖아. 천재는 99%의 노력과 1%의 재능으로 이루어진다.
음. 전 반대라 생각해요.
라는 말이 있잖아요. 근데 저도 99% 노력해봐자 1% 재능 없으면 안 된다는 <laughs> 거잖아.
맞아요.
재능 그만큼 중요합니다.
아, 진짜.
네.
사실 글린다도 갖지 못한 재능을 엘파바가 갖고 있기 때문에 정말 대단한 거죠.
음, 음, 음,
근데 이제 스스로를 또 한계를 재단하지 않았다는 마음가짐까지.
음.
음.
아, 나는 그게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해. 한계를 스스로가 재단하지 않는다.
음.
사실 우리가 살면서 나의 한계를 내가 함부로 재단하거든요.
맞아. 그리고 주변에서 엄청 깎아내리잖아요.
그렇죠. 주변 사람들은 오히려 그만해.
어, 어, 맞아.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다른 길로 돌려봐.
그렇게까지, 그렇게까지 했는데 안 되는 건 이유가 있는 거 아닐까?
안 되면, 그렇지.
이런 얘기도 하고.
근데 거기서 그 심지를 굳게 더 다지면서 내 길을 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사실 진짜 대단한 거잖아.
음, 맞아요. 음, 맞아요.
그리고 그렇게 갔을 때 대박이 날 수도 있지만 쪽박이 날 수도 있어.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한계를 스스로 함부로 재단하지 않고 갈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사람들, 나는 진짜 너무 대단한 것 같아.
음, 진짜. 그렇게 살아야죠. 저 얼마 전에 또 비슷한 얘기로 유퀴즈에 서현진 씨 나온 거 봤는데, 서현진 씨도 봤어요?
음, 봤어, 봤어, 맞아.
그 얘기 하더라고. 주변에서도 그렇게까지 했는데 안 되는 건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고 엄마 친구분이 그렇게 얘기를 해서 본인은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았다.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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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런데 지금 보세요. 너무 잘 되지 않았습니까?
잘 됐잖아, 맞아. 그러니까 나의 가능성을 내가 저버리면 안 돼요.
음,
누구보다 나를 내가 지지해줘야 된다.
맞아, 맞아.
엘파바가 딱 그런 케이스가 아니었을까.
음, 음.
캐스팅 좋았습니다.
저는 아리아나 그란데, 아리아나 글린데, <laughs> 글린데.
글렌나, 끼쟁이.
진짜. 아리아나 그란데가 원래도 위키드 팬이었대.
음,
10살 때 뮤지컬 위키드를 관람했는데 그때부터 열성적인 팬이었어가지고 원래도 이 글린다 역을 하고 싶어 했대.
음, 음,
그래서 이번에 오디션을 보고 이제 글린다가 아리아나 그란데가 된 건데 이 오디션이 본인의 그 월드 투어 기간하고 겹쳤었대요.
음, 어,
근데 그 월드 투어 기간을 조정하면서까지 오디션을 열심히 봤던 거지.
음,
그리고 이게 아까도 말했잖아. 존추 감독이 연출을 맡기로 하고서 좀 일사천리로 제작이 됐다. 그 전에 좀 계속 미뤄졌다. 그게 한 1, 2년 일이 아닌가 봐.
음,
근데 그 사이 아리아나 그란데가 근 10년 동안 이 제작자 마크 플랫한테 위키드 언제 영화로 만들어지냐고 계속 그걸 물어봤대.
음.
오디션 언제 치를 거냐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원래 팬이었던 거야.
진짜 애정이 있는 그런 배우들의
응, 응. 사실 나는 그냥 팝스타라고 생각했거든.
어. 아니, 근데 아리아나 그란데가 원래 아역 배우였어.
아, 그래?
그런 청소년 그 미국 드라마에, 출신이었어.
출신이었어? <gasps> 전혀 몰랐네.
그 셀레나 고메즈랑 같이.
아, 진짜?
어, 어.
나 전혀 몰랐고 나는 돈룩업에 나왔을 때가 기억이 나는 게 너무 어색한 거야.
아, 원래 연기를 했어. 아, 음, 음,
그때 나왔을 때는. 왜 우리나라도 가수들이 점차 연기 쪽으로도 많이 틀어서 진출 많이 하시잖아.
맞아.
그런 케이스인 줄 알았어.
아, 아니, 어, 음.
원래 아역 배우 출신이구나. 오, 음, 그렇구나.
약간 청소년 드라마에서, 10대 때. 음, 음,
그건 몰랐네. 아무튼 그렇게 글린다라는 캐릭터에 애착이 많았는데 본인이 오디션에서 이제 차지하게 된 거지, 이 역할을.
음.
근데 나는 진짜로 처음부터 뭐야? <laughs> 그 버블 타고 날아오잖아, 요정.
아,
핑크색 공주 옷 입고. 너무 요정 같은 거야.
맞아. 어, 음, 음,
원래도 좀 키가 아담한 스타일이잖아. 그러니까 그런 게 너무 찰떡이었고. 그리고 극중에서 이 글린다라는 캐릭터의 특징이 남들이 원하는 건 다 가졌어.
음.
그러니까 남부럽지 않은 그런 삶이야. 근데 정작 본인은 마법 능력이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내가 진짜 원하는 능력은 없어.
음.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슬퍼하잖아. 그래서 관객들로 하여금 연민의 감정을 느끼게 해. 그러니까 그런 포인트가 미워할래야 미워할 수 없는, 어, 그러니까 사랑스러운 밉상 캐릭터로 만들더라고.
미워할 수 없는 캐릭터야, 맞아. 미운데 미워할 수 없어. 음,
그런 포인트들이 나는 인상 깊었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글린다도 그렇고 엘파바도 그렇고 분장이 의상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
음, 음. 맞아. 딱 대비되게 극명하게 엘파바는 좀 어두운 무채색의 칙칙한 옷들이고 글린다는 완전 핑크.
오, 블랙, 어, 핑크. 음.
너무 예쁘던데 근데 화려해서. 음,
근데 그거 알아? 그 엘파바가 동물을 옹호하잖아.
음, 음,
그걸 상징하려고 엘파바의 옷 있잖아. 검은색이잖아. 마녀 옷.
음.
그거의 질감을 나무, 버섯 이런 걸로 만들었대.
어. 아, 의도한 거구나.
의상팀에서.
어, 대박이다.
그리고 글린다 옷은 이 의상팀에서 반짝반짝하고도 화려한 요정 느낌을 내려고 무려 200시간에 걸쳐서 드레스를 제작했고 137개 패턴 조각들이 사용이 됐고 그리고 2만 개가 넘는 구슬 이렇게 심어서 의상을 진짜 기깔나게 만든 거야.
아, 와. 이거 아리아나 이거 글린다 캐스팅 안 됐으면 어쩔 뻔했어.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위키드 2025년 아카데미 의상상 <laughs> 분장상 아마 후보 노미네이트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살짝 해봅니다.
음. <laughs> 어, 좋습니다.
재밌더라 그런 것들.
어, 정말.
자, 그러면 영화 속에 또 우리가 빼놓을 수 없는 게 뮤지컬 영화이니만큼 음악 넘버죠.
음.
가장 인상 깊었던 넘버 어떤 건가요?
저는 Dancing Through Life. 요게 그 피에로가 그 왕자죠?
어,
글린다가 좋아하는 글린다의 남자친구 피에로가 모든 걱정을 잊고 삶을 즐기자는 메시지를 전하며 노래와 춤을 함께 어, 하는 장면인데 이제 가사가 대충 이래요.
어, 어, 음, 음. 피에로 등장씬? 맞아, 맞아. 음,
그냥 삶을 춤추며 살아가라. 인생 너무 짧으니까 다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뭐 틀린 것도 없고 옳은 것도 없으니 우리 그냥 좀 편하게 생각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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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차피 세상은 혼란스러워. 그러니까 우리 뭘 하든 상관없다.
가사가 좋았구나.
즐기며 살자. 가사가 너무 좋고 그리고 사실 수행이 지향하는 삶의 자세기도 해요.
오.
음.
음, 똑같구나.
그래서 그냥 물 흐르듯이 살아.
그 삶의 가치관이.
뭐 애쓰지 마.
음,
우리나라는 어렸을 때부터 되게 힘주면서 사는 거를 많이 세뇌받잖아.
열심히 해라.
열심히 해. 뒤처지지 않아야 돼.
어,
요즘 막 어렸을 때부터 학원 뭐 7개, 10개씩 다니고, 남들은 뭐 하는데 영어 유치원 한다면서.
맞아. 뺑뺑이 돌리고, 어. <laughs>
<laughs> 애기 태어난 지 100일밖에 안 했는데 영어 테이프.
요즘 <laughs> 틀어놓고. 근데 그렇게 교육시켜야 되더라.
아, 그래요?
어, 어쨌든.
아무튼, 아니, 그럼 태교로 영어 테이프 듣는 거 아니야? 뱃속에 있을 때부터?
어, 모르겠어. 일단 결혼부터 하고.
아무튼 그런 빡빡한 삶의 자세와 완전히 반대에 위치한 춤추듯이 살아 애쓰지 마.
음,
어차피 흘러가는 대로.
음, 맞아.
응. 그렇게 편하게 스트레스 받지 말고 우리 그냥 춤추며 살자라는 게 너무 와닿았습니다.
음, 음,
응, 응,
기억나. 피에로의 첫 등장씬. 학교에서 학생들하고 같이 추잖아요.
응,
저는 사실 너무 다 좋았어. 이게 진짜 위키드 원작 뮤지컬이 왜 유명한가.
응,
그냥 그걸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너무 다 좋아.
응.
근데 이 좋은 곡들을 다시 한번 이 극중 배우들의 목소리로 들을 수 있다는 게 좋았던 것 같고, 나는 다 좋았지만 Popular.
맞아. 아, Popular.
요걸 또 빼놓을 수 없는 것 같아요.
응, 응,
Popular. 그러니까 Defying Gravity도 너무 좋았거든?
응,
그리고 아까 말했던 What is Feeling 이것도 너무 좋았거든?
응, 응.
근데 Popular가 기억에 남는 게 그 글린다의 사랑스러운 느낌으로 Popular 이러는데 이거를 잊을 수가 없어.
음, <laughs> 음,
그래서 나 끝나고 계속 Popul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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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머릿속에 맴돌았단 말이야.
음, 맞아.
너무 좋았고 그리고 단연코 이 노래도 또 빼놓을 수가 없으니까 좀 얘기할게요. Defying Gravity.
음, 그쵸.
마지막에 엘파바가 빗자루를 타고 활강하면서
음, 아, 가창력 미쳤습니다.
원래 그렇게 노래 잘하시나?
어, <laughs> 그러겠죠.
뮤지컬 배우 출신이라고 하더라.
아, 근데 이제 기본 재능에 실력 그 연습과 코칭을 더하니까 더 잘한 것 같아.
음, 음. 더 대단한 거 뭔지 알아요? 글린다, 즉 아리아나 그란데와 엘파바, 즉 신시아가요. 라이브로 이 노래들을 소화했대요.
대단하다.
뮤지컬 영화에서 라이브로 소화하기가 진짜 힘든 게 춤 동작을 같이 하잖아.
음, 맞아.
그래서 라이브로 소화하기 진짜 힘들다고 하는데 이 둘이 그렇게도 그걸 고집했대. 라이브로 하겠다.
어, 멋집니다.
대단합니다.
약간 아리아나그란데 이번에 뮤지컬 영화에서 그런지 창법도 좀 성악을 연습했나?
달라.
어, 싶더라고, 창법이.
아니 고음.
음, 완전 성악 그런 스타일이야.
고음이 소프라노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어, 어, 맞아.
그 평소에 그 팝 음악에서 듣던 그 창법하고 달라서 아, 진짜 제대로 이 갈았구나.
어, 어, 달라. 어, 맞아.
그러니까 나는 아리아나 그란데도 사실 그런 음악적 요소 때문에 이게 뮤지컬 영화니까 캐스팅되기에 조금 더 수월했지 않을까 그 선입견을 가지고 사실 영화를 봤는데 그게 아니라 연기도 이렇게 잘했나?
음, 음, 맞아.
그냥 그 캐릭터야. 글린다야, 그냥.
<laughs>
글린다 그 자체. 그래서 여러분 꼭 영화관 가서 영화를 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진짜 이게 사운드가 중요해요.
음악적인 요소가 아무래도 크니까.
음,
자, 그러면 이번 영화 내년 11월에 위키드 파트 2가 개봉한다고 하거든요.
1년 금방 가죠?
뭐 금방 올 것 같아.
<laughs>
뭐 1년도 금방 갔는데.
맞아요.
아, 근데 마지막에 끝날 때 다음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뭐 이렇게 나왔나?
음, 맞아.
파트 2에 뭐 이렇게 나왔나?
시즌2 계속됩니다.
어어. 근데 약간 사기당한 느낌이었어.
아, 다 못 본 것 같아서?
근데 이게 원래 제작하기 초기부터 one, two로 나눠서 하기로 했다고 하더라고.
찝찝해. 어, 음, 음.
난 몰랐어.
그러니까 뮤지컬도 1막, 2막 나뉘어져 있으니까 영화도 동일하게 가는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보통은 뮤지컬이 영화화 될 때 기본 뮤지컬 원작에 있는 음악들이 몇 개 빠진대, 영화화 되면서.
음. 왜?
이제 러닝타임 제한 시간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근데 이번 위키드는 뮤지컬 넘버 11곡 모두 다 꼭꼭 채워서 넣었다 하더라고.
다 담을 수 없으니까? 아,
그래서 원작 팬들 만족도도 굉장히 크고 2막에서도 또 이렇게 뮤지컬 2막과 동일하게 시즌2 내용이 펼쳐지지 않을까 싶어.
그래? 그런 거야? 음.
근데 나는 파트 2로 나뉘는 걸 이제 보고 마지막 <laughs> 말미에 영화가 끝날 때 알았는데 드는 생각은 아, 이렇게 1, 2 나눠서 할 거면 조금 서사를 촘촘히 쌓아주지.
음, 음,
그런 생각을 살짝 들었어.
음, 어,
그러니까 음악을 그렇게 다 넣었을 줄은 몰랐네.
음, 음,
그 부분은 내가 처음 알게 된 부분인데 난 영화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영화 러닝타임 이 2시간 40분?
음,
2시간 40분 내내 거의 약간 학교 이야기가 다뤄지잖아.
음, 음,
그러니까 글린다랑 엘파바가 우정을 서로 쌓아가는 그런 이야기에 초점이 맞춰지고 마지막에 갑자기 엘파바가 나쁜 서쪽 마녀로 낙인 찍혀서 만인의 적이 되잖아.
음, 음,
그 부분은 좀 급전개가 됐다라고 난 생각했거든. 어.
음,
갑자기 오즈가 널 불러. 널 에메랄드 시티로 초대했어. 초대장 날아온 거 보여주더니 갑자기 떠나. 떠나더니 갑자기 만인의 적이 되고 서쪽 마녀, 나쁜 마녀 이렇게 딱 낙인 찍히는 걸로 끝나잖아. 그 부분은 좀 급전개되지 않았나.
음,
낙인이 왜 찍히는지가 중요했던 것 같거든?
음, 음.
전개상? 근데 그 부분이 너무 빠르게 급전개됐어.
느껴졌구나.
어.
어,
그래서 마지막에 약간 후루룩 끝내버린 느낌이 들어, 나는 사실.
어,
그 학교 그 부분을 너무 많이 할애하지 않았나?
음,
이렇게 1, 2로 나눌 거였으면 조금 그 부분도 촘촘하게 짰으면 어땠을까?
음, 음.
그런 아쉬움은 살짝 들더라.
근데 수행 생각은 어차피 뮤지컬의 플롯을 그대로 따랐으니까 뮤지컬대로 하면 이게 맞다.
음,
어, 응, 응, 구조가 이게 맞다.
이 뮤지컬 1막 2막처럼 나눈 거니까? 음,
1막에서는 어쨌든 엘파바와 글린다 만남, 그리고 성장 과정을 다루고 있고, 진짜 딱 2막부터가 엘파바와 글린다의 대립.
음, 음, 음. 대립. 아, 기대되긴 한다.
이렇게 구도로 나가는데, 그래서 이제 엘파바가 악녀 마녀로 불리면서 오즈 전역에서 추적당하는 상황이 중심이 된대. 그러니까 더 재밌을 것 같아. 서사 다 쌓았으니까 시즌 1에서는.
기대된다.
음. 근데 마지막 사실은 엘파바가 죽는 결말이긴 하거든? 오즈의 마법사에서는. 근데 이제 또 이 위키드 영화에서는 어떻게 끝이 날지.
맞아, 맞아. 뭐 결말을 다르게 할 수도 있지만 난 살렸으면 좋겠어.
음, 맞아. 음,
그리고 뭐 1년? 사실 1년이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최근에 개봉한 글래디에이터 2 10년 걸렸더라고요.
음, 맞아.
전작과. 그리고 듄.
음,
<laughs> 듄도 정말 오래 걸렸잖아요. 그런 거 생각해보면 파트 1과 파트 2 사이 1년 정도 팬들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기다릴만 하다.
음, 음,
뭐 다른 사례들을 <laughs> 보면은 10년이 기본이에요, 무슨.
맞아. 아, 근데 진짜 나는 이 위키드 보면서 꽃갈 모자 있잖아? 완전 서쪽 마녀를 상징하는 모자인데 그게 글린다가 준 거일지는 몰랐어.
음, 음,
처음 알았어.
그거도 맞아.
응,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게 됐지.
맞아.
자, 그럼 최고의 1분.
일단 수행은 나의 눈물을 흘리게 한 바로 그 장면.
근데 나도 그 장면이야.
그치?
응,
진짜 모두가 비웃는데도 꿋꿋하게 그 속은 얼마나 타들어가고 있었겠어.
응.
근데 내 마음을 아는 누군가 한 명 나올 때 원래 그때가 딱 눈물 터지는 순간이거든.
맞아, 맞아.
날 알아주는 사람 한 사람만 있으면.
어, 어, 어. 그리고 그 씬이 내용적으로도 전환되는 씬이야. 그 전까지는 글린다랑 엘파바가 대립 관계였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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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쨌든 서로가 서로를 싫어하고 마음에 안 들어하는. 근데 그 씬으로 하여금 둘이 통하잖아. 그러니까 진정한 친구가 되잖아.
응.
그런 면에서 딱 전환되는 기점이어서 인상 깊었어.
맞아, 맞아.
음.
좋았다, 위키드.
좋았다, 위키드. 아, 노래가 너무 좋다. Popular.
집 가는 길에 그 유튜브에 위키드 사운드 트랙 검색해서 <laughs> 몰아듣기 하면서 가고.
어, 어, 맞아. 어, 어. 아, 진짜 Popular 노래 너무 좋고.
음.
여러분, 자존감이 떨어진다? Popular를 들으세요.
그럼요. 우리는 한계가 없습니다. 언리미티드.
<laughs> 네, 여러분, 저희가 오랜만에 돌아와서 녹음을 하고 있는데, 위키드라는 작품을 가져왔고요. 이제 계속해서 재밌고 흥미롭고 다채로운 작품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영화, 내일도 영화, 매일 영화!
오늘도 영화, 매일 영화!